오늘도 기쁨의언덕으로 말씀 묵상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주님의 부활의 승전과 승리로 우리가 있게 된 속죄의 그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요, 구원의 행복과 축복이 참으로 좋습니다. 주님의 이 부활의 승전과 승리가요, 주님의 부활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요, 승전과 승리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한 오늘 본문에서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요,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며 함께한 교회가요, 주님의 성찬, 주님의 만찬, 주님의 애찬을 나눔에 있어서 분변치 못하고 죄를 범하는 것에 대해서 질책하고 권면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먼저 유대인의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장막절입니다. 우리 칠칠절은 오순절로요, 장막절은 초막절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대인의 3대 절기 모두는요, 저들의 신앙과 연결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이 세 절기를 명하시면서 주님의 구속사적 그 계시와 성취의 역사적인 의미를 강조하시고요, 각각 지켜야 할 여러 규례들을 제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절기들에는 지켜야 할 그 규례에 먹는 음식들이 깊이 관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모든 민족의 절기에는요, 한결같이 그 나라 고유의 음식 문화가 고스란히 배어져 있습니다. 모든 민속 절기의 절정은요, 그 나라 민속 음식을 함께 온 식구들이 나눔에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미국에서요, 추수감사절이 되면요, 우리 온 식구가 함께 모여 터키, 우리 칠면조를 함께 먹고요, 우리 한인들 설날이 되면 함께 모여 떡국을 먹고, 추석이 되면 송편을 먹듯이요, 모든 민족 절기에는요, 이 고유의 음식 문화와 규례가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도요, 함께 지켜야 할 고유의 음식 규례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는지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께서 전하고 있는 주의 성찬, 주의 만찬, 주의 애찬입니다. 주님의 살과 피인 것이죠. 먼저 유대인에게요, 민속절기에 먹는 것과 관련해서 세 가지가 중요했습니다. 첫째는 무엇을 먹느냐 함이고요. 둘째는 언제 어떻게 먹느냐, 그리고 셋째는요, 누구와 먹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선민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 필연적으로 분별해야 할 규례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요, 식사 자리를 가질 때면요, 누구와도 어떤 식당에서든 아무거나 먹겠다라고는 말들 하지만 실은 위에 이 세 가지를요, 매우 심각하게 따져보곤 합니다. 무엇을 먹을 것인지, 언제 어디 어느 식당에서 먹을 것인지, 무엇보다 누구와 함께 먹을 것인지를요, 우리도 심각하게 고민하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세 가지 모두에 대해서요, 파격적인 행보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잡수셨는가에 대해 성경에는 별 기록이 없지만요, 먹기를 탐하고 마시기를 즐긴다 비꼬던 이 종교 지도자들의 말에 의하면요, 주님은 음식에 있어서 크게 가리지 않으시고 잘 드셨겠구나라는 추측이 가능합니다. 언제 어떻게 드셨는가에 관련해서도요, 언제 먹어야 하고 언제 먹지 말아야 하는가, 이 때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중요하게 보았는데, 예수님은 이마저도요, 왜 너희 선생은 금식하지 않느냐, 이때에 금식하지 않느냐 비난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은요, 누구와 먹느냐 하는 문제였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요, 위대한 사람들, 소위 성공한 엘리트 부류들, 종교 지도자들 같은 소위 이 상류층 사람들과 함께 한 것이 아니라요, 세리와 죄인들, 거기에 창기들과 어울려 먹고 마셨다라고 전하지요.
예수님을 비난했던 유대인들이요, 가장 문제시 삼았던 바가 바로 이 점입니다. 금식을 하지 않았다라는 점보다도요, 먹고 마시기를 탐했다 하는 점보다도요, 유대인들의 심기를 가장 건드린 점은요, 예수께서요, 세리들, 죄인들, 여기에 술집 작부들, 심지어 문둥병과 같은 하늘의 천벌을 받았다고 하는 전염병 걸린 병자들, 사회에서 부정하다고 정죄받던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 하는 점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정말 파격적이고 놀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께 먹고 마시는 일이요, 과연 어떠한 의미였는가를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일이요, 주님께는요, 하늘의 주요한 사역이었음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요, 먹고 마시는 일은요, 누가 깨끗하고 누가 부정한지, 누가 의인이고 누가 죄인인지, 누가 위이고 누가 아래인지를 가리는 자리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먹고 마시는 그 일, 그 자리는요, 인격과 인격이 만나는 자리, 사회적 체면이나 종교적 허례의식이나 상하 선 가르는 일 없이요, 사람과 사람이 인격 대 인격으로요, 가슴과 가슴이, 영혼과 영혼이 만나는 사역의 자리였다는 겁니다. 주님께 식사의 자리는요, 무엇을 먹을지, 언제 어떻게 누구와 먹는지 보다도요, 무너진 인생을 어루만져 회복시키시고요, 잃어버린 영혼을 치유하시며 살리는 구원의 자리, 치유의 자리, 역사의 자리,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자리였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문 말씀에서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는 바는요, 매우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요, 애찬이라고 해서요, 각자가 집에서 음식을 교회에 가지고 와서요, 식사를 나누는, 오늘날 우리가 예배 후에 함께 나누는 그 애찬을 갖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분쟁이 있었습니다. 예배 후에 애찬을 나눌 때면요, 교회 내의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가요, 자리를 달리했다는 겁니다. 상류계층을 위한 상석이 있었고 하류계층을 위한 하석에 차별이 있었다는 겁니다. 부유한 자는 부유한 자들끼리 모여 자리했고요, 그렇게 준비해온 것을 먹고 마시는 데 반해서요, 가난한 사람들은요, 한쪽 자리에 밀려나서 움츠리고 먹고 마셔야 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요, 참 문제 많은 교회였습니다. 교회 안에요, 이 성의 문제가 있었고, 음란한 성 문제요, 신자들 간의 고소 문제가 있었고요, 교회 안에 이 신분 차별 문제가 있었어요. 분파가 있었지요.
사실 식사 자리에서 차별받는 것만큼요, 억울하고 서럽고 속상한 일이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요, 우리가 막연히 우러러보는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한 모습과는 거리가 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정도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이요, 이것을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애찬이요, 그런 만찬이요, 교회의 성찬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당연하겠지요. 심지어 그런 식으로 애찬을 나눌 거라면요, 그런 식으로 교회에서 만찬을 나눌 거라면요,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서요, 혼자 배불리 먹으랍니다. 음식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욕보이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지 말라라고 야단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이는 당시 고린도 교회만의 문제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바울이요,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 로마서에서도 이를 언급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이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로마 교회도요, 이 먹고 마시는 문제로 교회가 시끄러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먹고 마시는 문제가요, 오늘날 우리 교회들에게도 시끄러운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에요, 우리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바울이요, 교회에서의 애찬을요, 교회의 몸이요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그 애찬의 자리의 주인 되시는 성만찬에 비유합니다. 성만찬 잘 아실 겁니다. 주님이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시면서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하시고요, 식후의 잔도 그와 같이 나누시면서요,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말씀하시면서 이를 행하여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라 성찬을 베푸셨던 것, 여기에서부터 우리의 교회의 애찬과 만찬이 비롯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성만찬 제정의 유래에서요, 사도 바울은 그 의의와 참여하는 자들의 자세를요, 오늘 말씀 26절 이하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의 애찬과 우리의 만찬은요, 단지 먹고 마심이 아니라요, 주님께서 행하셨던 그 성찬, 주님의 십자가, 주님의 부활, 주님의 다시 오심 재림을 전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어떠신가요? 저는 이 말씀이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교회로 부름받은 성도들이 함께 나누는 식탁의 이 애찬이요, 만찬은요, 주님의 그 거룩한 식탁, 성찬의 연속으로요, 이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기 위해서 반드시 살펴야 하는 것이 있는데, 무엇을 먹을 것인지, 언제 어디서 누구와 먹을 것인지, 그것이 아니라요, 자기 자신을 살피고 그 후에 함께 참여해야 한답니다. 내 자신을 먼저 살펴라. 우리가 교회에서 애찬을 나누고 만찬을 나누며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요, 사회적 지위나 신분과 계급을요, 아니면 나와 가까운지 나와 친한지를 먼저 살필 것이 아니랍니다. 무엇을 먼저 살피라고요? 내 자신을 먼저 살피랍니다. 자신을 살펴보지 않고서는요, 마치 똥개가요, 자기의 변을 먹고 마시는 것처럼요, 바울 사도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고 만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식탁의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요, 저와 여러분이 거룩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도리어 주님이 세리와 창기들, 죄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요, 주님의 식탁의 자리로 초대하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그 식탁의 자리에 함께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성찬, 애찬, 만찬, 주님께서 죄인된 나를 초대해 주신 거룩한 식탁의 자리요, 감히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죄인들이요, 거룩한 성찬의 자리에 함께하는 은혜의 애찬이고 만찬의 자리인 것이죠. 그 식탁의 주인은요, 주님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식탁의 자리가 되어서요, 그 식탁의 자리를 정하고 차별하고 그렇게 우리가 정하는 주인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우리 가족을 식구라고 합니다. 한자로 식구는요, 말 그대로 밥을 함께 먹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밥을 함께 나누어 먹는 사람들, 그들을 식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밥 먹는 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함께 나누어 먹음으로 우리는요, 믿음의 한 식구가 되었고 교회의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그 거룩한 식탁, 성찬의 자리에 초대, 죄인들을 향한 거룩한 식탁의 자리에 함께한 식구가요, 서로가 서로를 차별하고 홀대하며 주님이 주인 되시는 그 자리에서 서로를 비난하고 험담하는 자리로 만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요, 먹고 마시는 일은요, 우리 매일 우리의 삶의 자리인 것이죠. 우리는 매일같이 하루에도 두 번, 세 번 그 식탁의 자리를 함께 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 무엇을 먹느냐, 언제 어떻게 먹느냐, 누구와 먹느냐 하는 것은요, 결국 우리의 삶의 자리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삶의 자리, 먹고 마시는 자리가요, 우리 신앙의 자리고 우리 신앙생활, 교회 생활의 자리라는 것이죠. 주님은 그 식탁의 자리를요, 사람과 사람이요, 인격 대 인격으로요, 마음과 마음으로요, 영혼과 영혼이 만나는 자리로 만드셨다라고 했습니다. 잃어버린 인생, 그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치유하시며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그 역사의 자리로요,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자리로 함께 하셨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먹을 것인지, 언제 어떻게 누구와 먹을 것인지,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거든요. 주님과 함께하는 식탁의 자리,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요, 성도로 함께하는 주님이 주인 되시는 이 식탁의 자리들마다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거룩한 애찬, 거룩한 만찬, 거룩한 성찬, 하나님 나라의 자리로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우리 경배하며 예배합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죄인된 나를 거룩한 식탁의 자리로, 거룩한 성찬의 자리로 초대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거룩한 식탁, 성찬의 자리, 애찬의 자리로 은혜로서 초대를 받은 성도된 우리가 거룩한 식탁을 서로가 서로를 차별하고 홀대하며 험담하며 비난하는 자리로 만들어서는 안 되는 줄 압니다. 주님께서 식탁의 자리를 사람과 사람이 인격 대 인격으로, 영혼과 영혼이 만나는 자리로 함께 하시며 잃어버린 영혼들, 그 인생들을 어루만지시고 치유하시며 회복케 하신 성찬의 자리, 하나님 나라의 자리로 역사하셨던 것 같이 우리 또한 교회로, 성도로, 주님의 제자로 모여서 함께하는 모든 식탁의 자리, 그 애찬의 자리를 주님께서 행하시는 이 성찬의 자리로, 하나님 나라의 자리로 만들어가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도 되게 하시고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부족하고 연약하며 더럽고 추악한 죄인들의 식탁의 자리에 오셔서 성찬의 식탁으로 함께 하시며 부활의 역사를 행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